예수님은 유대인의 종교 지도자들에게 포도원 비유를 들어서 설명하십니다. 주인이 포도원을 만들고 산 울타리로 두르고 즙짜는 틀을 만들고 망대를 지었습니다. 아주 정성스럽게 가장 좋은 포도원을 만들었습니다. 최상의 포도주를 만들 수 있는 모든 제반 시설도 다 갖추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주인은 농부들에게 포도원의 농사를 맡겼습니다. 왜 농부들에게 이 포도원의 농사를 맡겼을까요? 그것은 포도원의 열매로 나오는 소출의 세를 받기 위해서였습니다. 예로부터 땅의 주인과 소작농, 어, 밭 부쳐 먹는 사람이라고 하죠. 그 사람들 사이에는 약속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 주인이 논이나 밭 또는 과수원을 마음껏 사용하도록 하는 대신에 그것을 농사 짓고 과실을 거두는 사람이 몇 퍼센트를 그 주인에게 주기로 하는 것이 약속입니다. 근데 포도원의 주인은 농부들에게 소출을 받으려고 한 종을 보내었습니다. 근데 주인의 입장에서 소출들을 잘 보내줄 줄 알았던 농부들이 소출을 보내지 않았습니다. 주인이 보낸 그 종들을 왜 농부들은 소출을 보내지 않고 심하게 때리고 수확한 포도도, 포도도 주지 않고 보냈을까요? 아니, 약속을 했지 않습니까? 그리고 처음에 포도원의 주인이 모든 것을 다 준비해 놓고 그 포도 농사를 지으라고 한 것에 감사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왜 이제 와서 소출을 안 줄까요? 왜일까요? 그것은 그들이 처음 약, 계약한 약속을 기억하지 못하고 지금 나와 있는 포도 소산을 다 차지하려는 욕심에 사로잡혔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견물생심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물건을 보면 마음이 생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이 농부들이 처음부터 주인에게 약속한 포도 소산을 안 주려고 했을까요? 그건 아닐 것입니다. 처음에는요, 줄 거, 주려고 했습니다. 수확한 포도도 잘 따놓고 주인 것으로 떼어놓고 주인분으로 포도즙도 짜놨어요. 근데 이 포도가, 수확한 포도는 한 달, 두 달 지나면 어떻게 되죠? 이게 매, 말라가는 거예요. 시들어가는 거예요. 이게 물기가 없어져 가요. 그러니까 이게 포도가 건포도가 되어 가는데 주인이 외국에 갔잖아요. 그 종들이 빨리 안 오는 거예요. 받으러 누군가 이렇게 세를 받으러 왔는데 안 오는 거예요. 근데 이 쌓여있는 포도 이거 버리기 아깝죠. 그러니까 어떻게 하겠죠? 그러면 집 짜서 또 기다렸겠죠? 몇 년 기다렸는데 안 오는 거예요. 근데 흉년이 들었어요. 흉년이 들었더니 주인은 종을 안 보내고 흉년이 들으니까 포도가 모자라는 거죠. 근데 입에 풀칠하기도 힘든데 쌓여있는 포, 포도즙을 보자니 이거 팔아야 되겠는데 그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하죠? 팔아버리는 거예요. 팔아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썼죠 뭐. 그럼 받으러 안 오나 보다. 근데 갑자기 느닷없이 종이 와요. 종이 와서는 이때까지 지은 거, 몇 년 동안 지은 거 소출 다 달래요.
줄 수 있어요? 줄 수 없을 것 같죠. 그럼 어떻게 하죠? 근데 죄책감이 들잖아요. 이 종을 보니까. 이때까지 안 떼놨거든요. 미리 안 떼놨으니까 줄 수 없죠. 자신이 불편하니까 어떻게 하죠? 도리어 이 종을 때리는 거예요. 그리고 쫓아버려요. 근데 포도원 주인이요, 아, 이 종의 문제인가? 종이 너무 융통성이 없었나? 다른 종을 다시 보내요. 보냈더니 그 종도 어떻게 하죠? 때리고는 죽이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저는 주인이 정말 이해가 안 가는 게 있어요. 그러면 종들을 몇 번 보냈는데 이 종들이 계속 이 보낸 사람을 때리고 죽이고 했으면 아들 보내야 돼요? 안 보내야 돼요? 안 보내야 되잖아요. 안 보내야 돼요. 여러분 같으면 보내겠어요, 거기? 아, 종들 죽도록 맞고 왔다니까. 이때까지 보낸 소출 거두러 건 다른 청지기 같은 사람들 보냈는데 다 맞고 죽고 막 이렇게 왔다니까. 그러면 아들 보내면 안 되잖아요. 근데 왜 보냈을까요? 아들을? 안 보내야 되잖아요. 저라면, 저라면 죽어도 안 보낼 것 같아요. 근데 아들을 왜 보냈을까요? 아들을 보낸 거는요, 주인이 정말 이 소작농들을요 사랑한 거예요. 기회를 주고자 한 거예요. 끝까지 농사 지어 먹을 수 있게끔 배려하고 싶은 마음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아들을 보낸 거예요. 근데 어떻게 했죠? 그 믿음을요, 이 농부들이 저버려요. 아들을 어떻게 하죠? 때려 죽여버려요. 상속자니까 대놓고 죽여버려요. 그러면 이 주인이 어떻게 하겠죠? 군대를 데리고 가서 다 진멸하고, 농부들 다 진멸하고 이 포도원은 다른 사람에게 주겠죠. 이게 이스라엘의 역사 아닙니까? 예수님을 보냈는데, 아들을 보냈는데 그들이 때려 죽었잖아요. 그래서 복음이 어디까지 왔죠? 우리에게 왔어요. 이제는 우리가 농부예요. 우리가 소작농이에요. 근데 중요한 건요, 우리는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인정합니까? 우리는 주님이 원하시는 전도의 열매, 성품의 열매를 드리고 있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정말 우리의 삶에서 주인으로 인정하냐고요. 그럼 어떤 게 주인으로 인정하여 드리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을 주인으로 인정해 드리는 건 두 가지이죠. 주일 성수와 십일조예요. 주일 성수를 제대로 하시고 계십니까? 아니면 하나, 내가 온전한 십일조를 하나님께 앞에 드리십니까? 그걸로 인정해 드리는데, 하나님은 이제 우리에게 복음을 주셨고 우리를 농부로 어, 삼아 주셨는데, 사실 우리의 모든 것 다 누구에게서 왔습니까? 하나님께서 왔죠. 우리의 생명도, 우리가 뭔가를 할 수 있는 능력도, 우리의 가정도, 모든 것 하나님께서 다 잠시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우리에게 맡겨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태어날 때부터 가지고 온 게 하나라도 있습니까? 없습니다. 아무것도 가지고 오지 않았습니다. 때로는요, 정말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하나님 모든 걸 다 제공해 주셨어요. 근데 우리는요, 그 하나님을 주인으로 인정하여 드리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우리는요, 우리의 인생의 주인이 아닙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 인생의 주인이십니다. 그리고 그분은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주십니다. 근데요, 우리는요, 견물생심이 생겨요. 그 보고 있으면 미리 떼어놓고 드리지 않으면 하나도 제대로 드리지도 못해요. 그게 우리예요. 근데 하나님은요, 또 그런 우리를 똑같은 농부에게도 세 번의 기회를 주시잖아요. 우리는 또 훨씬 더 많은 기회를 주시고 계세요. 그래서 우리가 진멸되지 않는 거예요. 우리도. 아, 저도 그런 거예요. 저도 그런 거예요. 그 은혜를 안다면, 그 사랑을 안다면 우리가 하나님께 그 약속을 지키는 사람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고 마음의 구주로 영접하였습니다. 우리의 인생의 주인은 내가 아니라 주님이십니다. 그리고 그 주님은 우리가 약속을 지키는 자로, 주님과의 신실한 그 약속을 붙드는 자로 살기 원하십니다. 사실은 우리가 신실해서 여기까지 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신실하심으로 우리를 여기까지 붙들고 오셨습니다. 하나님은요, 약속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약속하시고 그리고 그 약속을 신실하게 지켜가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아담과 하와에게 여자의 후손과 뱀의 후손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말씀하시고 그 약속을 지켜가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오늘 주님과의 약속을 잘 지키면서 살아가십니까? 하나님은 그렇게 약속을 지키며 살아가는 사람에게 은혜를 주십니다. 복을 주십니다. 그리고 믿음의 사람으로 만들어 가십니다. 아브라함이 처음부터 신실했습니까? 아닙니다. 아브라함은 아내나 팔아먹는 나쁜 놈이었어요. 자기 살자고 아내나 팔아먹는. 근데 하나님께서 그를 붙잡고 신실하게 인도하셔서 그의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알 같이 많게 하셨습니다. 다윗에게도 약속하신 대로 그의 후손에게 왕위가 끊이지 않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요, 믿음으로 약속을 붙들려고 몸부림치는 그 사람에게 반드시 은혜를 주십니다. 복을 주십니다. 믿음의 조상이 되게 하며 그리고 후손에게까지 대대손손 복과 은혜를 다하여 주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 한마디 말씀을 하시고 또 약속을 지키실 때 그분의 전 존재를 걸고 지키십니다. 오늘 우리가 주님 앞에서 지켜야 할 약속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주님 앞에 드려야 할 열매는 무엇입니까? 주일을 지키는 약속, 첫 것을 드리는 약속, 그 외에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약속을 철저하게 잘 지켜서 살아가심으로 아브라함과 같은, 다윗과 같은 복된 인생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약속을 지키지 않았던 이스라엘이 멸망하고 유다가 멸망했습니다. 예수님을 죽였던 그들은 진멸되고 온 세상에 흩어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들에게 복음이 흘러왔습니다. 저희들에게 주님께서 이 포도원을 맡기셨습니다. 주님, 저희들은 하나님께 선한 열매를 드리는 언약의 백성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내 욕심에 이끌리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이끌리며 주님을 저의 삶의 주인으로 온전히 인정해드리며 주님 주신 약속을 굳게 붙들고 믿음으로 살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마지막 날에 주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실 때 주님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라는 칭찬받는 저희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